오늘은 그 성탄절이죠. 성탄절이라고 해서 우리가 참 아, 너무너무 좋은 날입니다. 우리 구세주 예수님이 그 탄생한 날로 기념하는 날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말, 또 이것이 이루어진 날로 해서 우리에게는 제일 기쁜 날이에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일 절 칠 절에 보면 아, 우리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자세히 아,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읽어보면 참 그 질문과 좀 우리의 생각과 거리가 생기는 것이 있어요. 제가 참 이 말씀을 그 옛날에는 그냥 보면서 아, 항상 이렇게 태어났다 하지만 우리가 이것을 세밀히 보면 어떠한 것이 나오냐 하면 좀, 좀 실례하지만 그 뭐라 그러냐면 그 우리의 마음에서 좀 거부되는 일이 일어나요. 왜냐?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불가능이 없는 분이에요. 그래가지고 동정녀 처녀에게 그 잉태하게 할 수 있는 그 기적을 이루셨습니다. 기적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아들, 이 세상 구세주가 태어날 것인데 지금 태어나는 그 장면이 나와요. 장면이 나오는데 어디서 태어나냐? 여기 보면 그 아, 더러운 마구간에서 탄생하셨고 또 방이 없어가지고 있을 곳이 없어서 마구간으로 거기 가서 아기를 거기 낳았다. 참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좀 잘못된 것 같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천사까지 보내가지고 마리아와 요셉한테 말씀을 전했어요. 너는 이 세상을 구세, 구, 구원할 구세주를 잉태했다. 하나님의 기적으로 너는 잉태해서 아이를 낳을 것이다. 그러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 아이가 태어나게 되면 좀 괜찮은 장소를 마련할 수 있잖아요. 전능하신 하나님이니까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 베들레헴에 좀 제일 좋은 집을 마련하고 또 깨끗한 장소에서 또 모든 사람들이 와서 보면서 와, 구세주 났다 환영까지 할 수 있는 좋은 날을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마구간에서 짐승들과 같이 있는 그 장소에 태어났다. 참 예수 구세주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탄생한다는 이것이 좀 생각하기 힘들고 받아들이기 힘든 점이 좀 생겨요. 참 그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했을까 질문이 하게 돼요. 왜 전능하신 하나님이 좀 더 좋은 장소를 마련하지 왜 안 했을까?
이것을 생각해보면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하나님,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 계획 안에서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지고 하나님께서 설계하신 것을 우리가 깨닫게 돼요. God's design. 하나님이 설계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이루어지게 하셨습니다. 로마의 가이사군은, 아, 가이가, 가이, 가이사 아구스도, Caesar Augustus, 영어가 더 편리하게 나오네요. 어, 비씨 이십칠 년부터 에이디 십사 년까지 역사적으로 있은 분이에요. 이분이 그 호적 조사를 명령한 것이 한 칠 비씨로 됐다랍니다. 이때가 한 예수님이 탄생할 그날이라랍니다. 이것이 역사적으로 이것은 확인할 수 있는 일이에요. 또 아, 호적 조사 등록하기 위해서 모든 백성들이 출생지로 고향으로 돌아가야 돼요. 요셉은 그 다윗의 자손이기 때문에 그 나사렛에 지금 살고 있지만 나사렛 동네에서 베들레헴까지 여행을 해야 됐어요. 이, 이 그 거리가 한 백사십 킬로미터가 된다랍니다. 마리아는 임신해가지고 태어날 날이 곧 가까웠는데 요셉이 혼자 실은 그 호적 조사 그 가서 등록을 해도 되지만 요셉은 그래도 아, 혼자 놔둬가, 놔두면 마리아가 아, 위험할 것 같다 그래서 같이 데려갑니다. 이것이 잘했는지 못했는지 참 이것은 우리가 생각해 보면 아, 나중에 알겠지만 임신 태어난 날이 가까웠어도 계속 마리아를 데려갔어요. 백사십 킬로미터를 그때 걸어가든지 당나귀를 타고 가든지 생각해보면 그 성경 말씀에 어떻게 안 나왔어요. 자동차나 비행기는 없었어요. 그러니까 백사십 킬로미터 가려면 한 일주일 걸렸다랍니다. 일주일 동안 당나귀를 타고 간다 그래도 임신한 여인에게는 힘든 그 거리예요. 요셉은 걸으면서 당나귀를 마리아를 태우고 갔다 그래도 일주일 동안 그렇게 타고 가면 어떻게 됩니까? 아기가 진통이 그 생겨서 그 날이 가까웠다 그랬어요. 이때 참 마리아는 베들레헴에 도착하니까 아기 진통이 시작했다, 시작했을 것이에요. 왜냐하면 요셉은 그래서 방을 찾는 거예요. 방을 찾으려고 그러는데 그 베들레헴 동네에 많은 사람들이 인구조사 때문에 오니까 방이 없는 거예요. 하숙할 곳도 없고 호텔도 없고 모텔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아기는 진통이 지금 날라고 해서 진통이 나오니까 그 한 그, 아, 여관의 그 주인이 나는 지금 방은 없지만 마구간에 좀 자리가 있다 하면서 그 마구간으로 들어갔어요. 그곳에서 아이를, 아기 예수를 낳게 됩니다. 아기 예수를 뉘울 자리가 또 없어가지고 구유, 구유는 무엇이냐면 짐승들이 먹는 통이에요. 그 먹는 통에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웠다 그랬어요.
참 이 그림 한번 상상해 보세요. 저는 아이를 그 넷을 낳는데 넷 낳을 때마다 병원에 같이 갔어요. 가면서 참 병원에서 애를 낳는데 참 거기 병원은 소독하고 깨끗한 장소입니다. 그 깨끗한 장소에서 아이를 낳는데도 참 아이를 낳게 되면 참 더러워요. Very messy. 왜냐하면 그 보면 피가 나오고 뭐 태, 그 태반, 그 플라센타가 나오고 되면 참 그 징그럽더라고요. <laughs> 징그럽고 더러운 장소인데 깨끗한 곳에 해도 더러운데 예수님은 지금 어디에서 태어났습니까? 짐승이 자는 그 장소, 마구간에서 짐승들이 거기서 먹고 잠자고 그 일보는 그 장소에서 아기 예수가 태어났어요. 이것을 한번 상상해 보면 여기 어머니들 다 있는데 아기를 그런 장소에서 제정신으로 낳을 분 하나도 없을 것이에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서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 독생자 아들을 태어나게 하는데 그 마구간에서, 그 더러운 장소에서, 어지러운 그 장소에서 왜 태어나게 했을까? 참 이해하기 힘든 점이에요. 그러나 이것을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졌어요. 왜냐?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미가 오 장 이 절 말씀 보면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고 예언을 성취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가이사 아구스도에게 인구를 조사하게 움직였어요. 하나님께서 움직이면서 그 가이사에게 야, 인구조사해라 할 이유도 없었는데 그 마음에 들어가니까 인구조사를 명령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시 너는 고향으로 돌아가서 인구조사 등록을 해야 된다. 이때 마리아하고 요셉이 나사렛에 있었어요. 나사렛에서 조용히 있고 여기서 조용히 아이를 낳고 키우자 하는 그 계획이었는데 그 가이사 아구스도의 그 명령이 떨어지니까 할 수 없이 여행을 떠납니다. 나사렛에서 내지 않, 낳지 않고 베들레헴에서 낳아야 된다는 그 예언을 하나님께서 성취하기 위해서 이루어지게 합니다. 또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삼 절 말씀 보면 그를, 그는 멸시를 받아서 사람에게 실어버림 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예수 그리스도 태어날 때부터 이것들을 체험하셨어요. 마구간에서 태어난다는 것은 방이 없어서 방을 얻을 수 없고 그 방을 안 줘서 멸시받고 버림받아서 고생으로 태어나신 분이 하나님의 아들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멸시를 받고 버림을 당했어요.
이것을 이해하기 힘든데 그 미국 그 아, 책을 지은 분이 필립 얀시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필립 얀시 분이 그 어느 날 그 한 나라의 왕이 그 나라에서 한 여인을 보고 눈에 그 사랑을 하기를 그 원했대요. 근데 왕이 생각하기를 내가 왕의 입장을 해서 그 여인을 찾아가서 내가 너를 사귀고 싶다 하면 그분이 왕을 싫어도 따라올 것이다라는 것이에요. 나하고 같이 여행 가서 내가 좋은 시간과 좋은 사랑을 내가 베풀어 준다 하고 모든 최선을 다해도 그 여인은 왕을 싫어해도 따라가고 사랑하는 척을 할 것이라고 왕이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왕은 내가 이 여인이 나를 스스로 사랑해, 사랑해서 깊이 사랑 빠지기를 원하는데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왕 자리로 해서 왕복을 입고는 이 여자가 내가 왕이라는 것을 알면 절대로 나를 스스로 사랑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왕은 그러면 내가 이 여인을 어떻게 사귈 수 있을까? 한 그 아이디어가 내가 그러면 왕 옷을 벗고 왕 자리를 내려놓고 내가 이 세상에 거지로 들어가 가지고 내가 거지로 그 여자 앞에서 나타나면서 사랑을 고백하고 그 여자를 사귀면 그 여인이 나를 거지 모습된 나를 받아들이면 이것이 진짜 사랑이다 하고 그렇게 했대요. 아기 예수 그리스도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구세주로 어린 갓난 아기가 마구간에서 나와서 태어나서 이 아이를 보면서 참 예수 그리스도라고 영접하고 받아들이는 분은 오직 그 사랑이 진실된 사랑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알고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파악하시고 이 방법밖에 없다. 온 세상 사람들을 구원할 길은 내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아들을 이 동정녀 처녀에게 기적으로 잉태하게 해서 나서 구세주 십자가에 못 박혀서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힌 죽음을 하나님께서는 다 계획하고 역사하신 것입니다. 참 이것을 볼 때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것을 다 알고 계산하고 계획하고 디자인 설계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부터 끝까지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가 마구간에서 창피스러운 탄생하여도 예수 그리스도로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분들을 찾고 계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들은 예수님, 예수님을 바라볼 때 나의 구세주, 나의 구세주 믿고 영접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하나님의 사랑의 메시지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위대한 구원, 사랑의 이야기, 우리 구주, 구세주가 탄생한 날이 오늘 크리스마스 날이에요. 이것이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이해 못할 일들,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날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 일들을 이해하지 못하는 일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 왜 내가 이러한 것이 있느냐? 요셉과 마리아를 보면 나사렛에서 살고 있는데 뜻없는 인구조사 명령이 떨어지니까 참 왜 이렇게 힘든 고생을 해야 되냐고 이해를 못했을 거예요. 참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구세주를 잉태했는데 왜 이러한 쓸데없는 고생을 하게 하냐 하고 그 오랫동안 여행을 갔을 거예요. 마리아하고 요셉은 왜 또 베들레헴에 들어가니까 방이 없는지 이해를 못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천사까지 직접 보냈으면 그거 하나도 미리 예약을 못했을까 하면서 하나님 어쩜 이럴 수 있습니까 하고 마리아하고 요셉이 좀 답답했을 거예요. 야, 너 구세주 잉태한 거 맞느냐? 요셉이 그랬을 거예요. 천사가 진짜 했으면 미리 방이라도 예약을 해놔서 우리가 방을 읽도록 해야지 마구간에 들어가는 것이 무엇이냐? 이해 못할 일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의 삶 안에서도 내가 계획하지 않는 것, 내가 상상하지 못한 것들이 일어날 때 있을 것이에요. 내가 왜 이러한 힘든 일을 지금 겪고 있는가? 왜 나에게 이러한 일이 일어나고 왜 나에게는 참 내가 준비하지도 않고 계획하지도 않는 일이 터지고 있느냐? 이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생각해야 돼요. 왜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예수는 나의 왕, 나의 주라고 영접합니다. Jesus is King. 왕이라 그러면 왕이 명령하시는 대로 우리는 종이에요. 우리는 따라만 가는 것이에요. 내가 예수가 나의 왕이라고 영접해서 예수 나의 구세주라고 영접했으면 우리는 이해 못하는 일이 일어나도 왕의 뜻이라는 것을 이해해야 돼요. 왕의 뜻이 내 뜻보다 더 우선이다. 우선으로 올라가게 되면 그 왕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것이에요. 내가 이해를 할 수 없는, 내가 계획 안에서도 모든 것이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믿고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일, 답답한 일이 일어나면 기도드리세요. 하나님, 내 뜻이 아니지만 하나님 뜻이라는 것을 감사합니다 하고 기도드릴 때 우리의 평강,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임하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 세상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 있을 곳이 없습니다.
참 신기한 것이 아, 그때 예수님 자리가 없었어요. 예수님 있을 곳이 없었습니다. 오늘날도 보면 이천십일 년도 오늘날도 보면 예수님 있을 곳이 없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일 절 말씀 보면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베들레헴은 많은 사람들로 꽉 차 있어서 여관에 방이 없었어요. 임신한 마리아에게 방 하나도 양보한 사람도 없었어요. 참 이것을 보면 잘못된 것이에요. 왜냐하면 베들레헴으로 다 모인 분들은 친척들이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 고향에서 같이 태어난 사람, 다윗의 자손들이 모이면 그 중에서 마리아하고 요셉, 특별히 요셉 친척들이 그 방 안에 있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셉을 보고 어, 또 마리아가 잉태하고 참 임신해서 아기 낳을 날이 곧 났으면 어, 너 내 방 와서 같이 쓰자, 아니면 내 방을 내려줘야 됐는데 하나도 방에 있을 곳을 없다 그랬어요. 안 줬다는 것이에요. 오늘날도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있을 곳이 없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보면, 우리 정부에서 보면 크리스마스를 holiday로 그냥 크리스마스라는 이름을 없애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Merry Christmas 인사를 하지 않고 Happy Holiday, 좋은 휴가날, 좋은 공일날이라고 이렇게 인사하고 Merry Christmas라는 것을 공식적으로 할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있을 곳이 없게 됐어요. 법원에서도 보면 옛날에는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있었어요. 성경책이 있고 말씀대로. 오늘날은 이렇지 않습니다. 학교에서도 보면 제가 국민학교에서 다닐 때 참 학교 시작하면 애국가가 나오고 주기도문이 나오고 성경 말씀을 봉독했어요. 제가 중학교까지 갈 때 계속 이랬습니다. 고등학교 가니까 그게 멈추더라고요. 고등학교 일 년가 지난 후에 멈췄어요. 요새 보면 이것이 다시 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학교 안에서도 예수님 있을 곳이 없습니다. 우리 오늘날도 보면 가족에서도 많은 사람들 가족에 예수님이 있을 곳이 없어요. 기도가 끊어지고 예배가 끊어지고 말씀이 끊어지고 이러한 상태로 있습니다. 참 이럴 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오늘 말씀을 보면서 있을 곳이 없음이로다. 이천 년 넘는 그, 그때 일어난 일이 오늘날 일어나고 있는데 이것을 우리는 멈춰야 합니다.
멈춰야 합니다. 어떻게 멈추냐? 우리는 예수님을 위하여서 만들어야 돼요. 방을 만들어야 됩니다. 참 신기한 것은 예수님은 우리가 방을 만들면 그곳에 임하십니다. 여기도 보면 방이 없다 그래가지고 여관 주인이 그 마구간에 자리가 좀 있다. 너 짐승들하고 들어갈 수 있냐 하니까 들어갔어요. 그곳에 애기 날 장소가 아니지만 그 방을 거기에 마구간의 장소를 만드니까 예수님이 그곳에서 탄생하셨습니다. 그 더러운 장소에, 어지러운 장소에 예수님께 여기서 방을 쓰시옵소서 하고 만들으니까 예수님이 거기서 태어나셨다는 것이에요. 오늘날 우리의 삶 안에서도, 우리의 마음 안에서도 참 더러운 것이 있어요. 어지러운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있을 자리를 만들면 예수님께서 임하신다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주인 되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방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오늘날 문제는 무엇이냐면 바빠서, 핑계가 많아서 세상 것들 때문에 우리가 만들지를 않아요. 오늘 우리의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방을 만들지 않습니다. 세상 것을 보느냐고, 세상 재미에 빠져가지고 세상 쾌락으로 돈 버느냐고, 돈 쓰느냐고, 사업을 위해서, 직장을 위해서, 이것들이 나쁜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것들 때문에 예수님의 있을 방을 없애버리면 문제가 된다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방을 만들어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 없애버리는 우리들. 참 우리가 그 세상 살 때 힘듭니다. 바쁜 일이 많이 생겨요. 세상 일을 하느냐고 내 꿈을 이루기 위하여서 세상 야망을 가지고 해서 우리는 사는 게 너무 바빠가지고 시간이 없다 그래요. 시간 없어가지고 나는 정신도 못 차리고 먹지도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내가 예수님 위하여서 기도드리고 말씀 보고 예배 참석합니까? 예수님 있을 곳을 없애버려서 그래요. 우리가 만들면 예수님이 임하시고 주인 되시면 우리가 없는 시간이라도 없는 장소에서도 만들면 예수님이 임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원하세요. 이 세상 구세주로 오셔가지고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여는 자에게는 들어가신다 그랬어요. 요한계시록에 나옵니다. 우리는 이것을 볼 때 참 크리스마스 날, 이천십이 년 크리스마스 날 예수 그리스도 탄생한 날을 기념하면서 나의 구세주 세상 메시아 탄생한 날 기쁘다 구주 오셨네 하는 입으로만 찬송하지 말고 우리의 삶 안에서, 우리의 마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있을 자리를 만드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